혹시 다음의 다섯 가지 증상 중 두 가지 이상을 겪고 계신가요? 절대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마십시오. 이십 년차 약사로서 제가 가장 경고하는 뇌의 초기 SOS 신호입니다. 첫째, 늘 먹던 약 복용 시간을 잊어버린다. 둘째, 자주 가던 마트나 길을 순간 헷갈린다. 셋째, 손주들 이름이나 가족 호칭이 갑자기 헷갈린다. 넷째, 냄비 태우기, 가스 불 끄는 것을 잊는 등 일상 실수가 잦다. 다섯째, 방금 대화한 내용을 반복해서 질문한다. 이것은 단순 건망증이 아닌 치매로 진행될 수 있는 경도 인지 장애의 핵심 신호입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. 뇌는 노력과 영양에 정직하게 반응합니다. 제가 겪은 시어머니의 실제 회복 사례처럼 늦지 않았습니다. 뇌를 살리는 오메가삼, 비타민 비십이, 마그네슘 루틴을 시작하세요. 자세한 뇌 회복 루틴과 섭취법은 본 영상에서 확인하십시오. 작은 실천이 평생의 기억을 지킵니다. 중년 약사 채널 구독 놓치지 마세요.